쑥 먹으면 일어나는 일 7가지. 쑥은 건강에 많은 이점을 제공하는 식품으로 여러 질병 예방에 효과적입니다. 함께 알아볼까요? 첫 번째, 면역력 저하를 개선합니다. 쑥에는 비타민C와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여 면역 체계를 강화하고 감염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. 두 번째, 소화불량을 해결합니다. 쑥은 소화효소의 분비를 촉진하고 장 건강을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. 세 번째, 피부 트러블 개선입니다. 쑥은 항염증 효과가 있어 피부 염증이나 여드름 같은 트러블 완화에 도움을 줍니다. 네 번째, 알레르기 예방입니다. 쑥은 항알레르기 성분이 있어 알레르기 증상을 완화하는 데 효과적입니다. 다섯 번째, 빈혈 예방입니다. 철분이 풍부하여 빈혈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. 규칙적으로 섭취하면 혈액 건강을 개선할 수 있습니다. 여섯 번째, 스트레스 해소입니다. 쑥은 진정 효과가 있어 스트레스 완화에 도움을 줍니다. 쑥차로 마시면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는 효과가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체중 관리입니다. 쑥은 저칼로리 식품으로 포만감을 주어 다이어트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